너 때문에 일이 이렇게 꼬였잖아.
듣기만 해도 기분이 상하지 않으셨나요? 그런데 똑같은 상황에서 이렇게 말한다면 어떨까요? 덕분에 새로운 방법을 배웠어. 정말 고마워. 어때요? 느낌이 완전히 다르지 않나요? 사실 우리가 무심코 사용하는 말투가 인간관계의 모든 걸 바꿉니다. 어떤 사람과 대화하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관계가 좋아지는 이유. 그리고 또 어떤 사람과는 점점 멀어지는 이유. 그 답은 바로 말투에 있어요. 오늘 이 시간엔 제가 여러분께 대화의 기술을 넘어 인생을 변화시킬 5가지 말투를 알려드릴 겁니다. 말 한마디로 분위기를 바꾸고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이죠. 여러분, 이 5가지 비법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의 가족, 친구, 동료들과의 대화가 얼마나 놀랍게 달라질지 직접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가장 중요한 5번째 비법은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이 인간관계에서 진짜 변화와 감동을 만들 수 있는 핵심 열쇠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니까 꼭 눌러주세요. 준비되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65세 김정희입니다. 말은 단순히 소통의 도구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전달하고 서로를 연결해 주는 중요한 다리라고 생각합니다. 저 역시 예전에는 제 말투가 얼마나 많은 갈등을 만들고 있었는지 몰랐습니다. 하지만 작은 변화를 실천하면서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조금씩 좋아지는 걸 느꼈고 그 변화를 통해 얻은 행복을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아주 간단한 말 한마디를 바꿔서 인간관계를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꾸는 겁니다. 저도 처음엔 이게 얼마나 큰 차이를 만들지 몰랐어요. 하지만 어느 날 있었던 일이 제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았죠. 얼마 전 오랜만에 친구들과 약속을 잡았습니다. 기대감에 들떠서 약속 장소에 미리 도착했는데 한 친구에게서 연락이 왔어요.
미안해. 나 조금 늦을 것 같아.
그 친구는 종종 약속에 늦는 편이라 저는 또구나 싶었습니다. 시간이 지나도 친구가 오지 않자 점점 짜증이 밀려오기 시작했죠. 카페에 앉아 기다리던 저는 그 친구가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말했습니다. 너 때문에 기다리느라 시간 다 낭비했어. 친구는 미안하다고 사과했지만 어쩐지 상황이 어색해졌어요. 친구는 자리에 앉으며 뭔가 위축된 듯 했고 저는 괜히 말이 지나쳤나 싶었습니다. 분위기는 생각보다 쉽게 풀리지 않았고 내내 마음이 불편했어요. 그날 저녁 혼자 집으로 돌아오면서 생각했어요. 왜 나는 항상 너 때문에라는 말을 습관처럼 쓰는 걸까? 그 순간에는 제 감정을 표현한 것뿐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말이 상대방에게 부담과 불편함을 줄 수 있다는 걸 그때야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비슷한 상황이 또 생겼습니다. 이번엔 제가 약속에 늦게 된 거예요. 생각보다 길이 막혀 약속 시간보다 15분 정도 늦게 도착했죠. 미안한 마음에 서둘러 카페에 들어가며 친구들에게 사과했어요. 미안해. 길이 너무 막혔어. 나 때문에 기다리느라 힘들었지. 그런데 전에 자주 늦던 그 친구가 웃으면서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야. 덕분에 우리가 미리 만나서 카페 구경도 하고 더 많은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어.
그 순간 머리가 띵했어요. 저라면 그 상황에서 그렇게 긍정적으로 말할 수 있었을까? 전에 그 친구가 늦었을 때 제가 했던 말을 떠올리니 부끄러워졌어요. 왜 나는 늘 불만 섞인 말로 상대를 대했을까? 그 친구의 한마디는 단순한 위로를 넘어서 분위기 전체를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웃으며 화제를 돌렸고 저는 그 덕에 마음의 짐을 내려놓을 수 있었어요. 그 친구의 말이 준 따뜻함이 얼마나 큰 힘이 되는지 실감했죠. 그날 이후 저는 진지하게 생각했습니다. 때문에라는 말은 상대방에게 책임을 전가하는 표현이에요. 너 때문에라는 말이 전해지는 순간 상대방은 죄책감을 느끼거나 방어적인 태도를 취하게 되죠. 그리고 자연스럽게 대화의 흐름도 단절되거나 무거워질 수밖에 없어요. 반면 덕분에라는 말은 상황을 완전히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만듭니다. 똑같은 일이지만 덕분에라는 표현은 불편함 속에서도 긍정적인 면을 찾아내는 힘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늦게 온 친구를 기다리는 상황도 짜증으로 가득한 문제가 아니라 덕분에라는 말을 통해 감사와 여유를 느낄 수 있는 기회로 바뀌는 겁니다. 그 후로 저는 의식적으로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꾸는 연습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쉽지 않았습니다. 너 때문에 라는 말이 입에서 튀어나올 때마다 억지로라도 그걸 덕분에로 바꿔보려 했죠. 예를 들어 누군가 약속에 늦었을 땐 이렇게 말했어요. 덕분에 혼자 카페를 둘러볼 기회가 있었어. 약속 시간이 갑자기 변경된 상황에서도 너 때문에 일정이 꼬였어. 대신 덕분에 내가 더 여유 있게 준비할 수 있었어. 처음엔 이런 변화가 어색했지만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제 마음가짐도 달라졌다는 거예요. 짜증이 아닌 여유가 생기고 상대방과의 대화도 훨씬 부드럽고 따뜻해졌습니다. 덕분에라는 표현은 단순히 말을 바꾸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 말은 듣는 사람에게는 위로와 감사를, 말하는 사람에게는 긍정적이고 여유로운 시각을 가져다 줍니다. 결국 서로가 더 나은 방향으로 소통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너 때문에라는 말이 떠오를 때마다 덕분에로 바꿔 말해보는 겁니다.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대화뿐만 아니라 관계까지도 바꿔놓을 수 있을 겁니다. 저도 아직 배우는 중이지만 이 변화가 얼마나 큰 힘을 주는지 느끼고 있어요. 첫 번째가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꾸는 거였다면 두 번째는 요청이나 부탁 끝에 감사합니다라는 말을 추가하는 겁니다. 이 한마디가 대화의 온도와 분위기를 얼마나 바꿀 수 있는지 최근 두 번의 경험을 통해 크게 느꼈습니다. 얼마 전 딸과 카페에 갔습니다. 주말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아 빈 테이블이 보이지 않더라고요. 한참을 기다리다 한 테이블이 비는 게 보여서 직원에게 바로 말했죠. 얼른 테이블 좀 치워줘요. 한참 기다렸네. 내 말투가 조금 날카로웠는지 직원은 표정이 좋지 않았어요. 그러더니
손님이 많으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라고 하고 다른 테이블로 가버리더라고요. 순간 화가 나면서도 당황스러웠습니다. 내가 틀린 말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이렇게 반응할까 싶었죠. 그때 딸이 나섰습니다. 직원이 다시 근처로 지나갈 때 딸은 밝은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어요.
막 손님이 나가셨는데 여기 테이블 좀 치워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놀랍게도 직원의 눈빛이 달라졌어요.
죄송합니다. 바로 치워드릴게요.
이렇게 대답하며 바로 테이블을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 장면을 보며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같은 요청인데 왜 결과가 이렇게 다를까? 딸은 말을 부드럽게 하고 마지막에 감사합니다를 붙였다는 점이 떠올랐어요. 나는 무심코 명령조로 말을 했지만 딸은 부탁의 형태로 공손하게 표현했죠. 그 단순한 차이가 직원의 반응을 완전히 바꿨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며칠 뒤 남편과 마트에 갔을 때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신선한 케일을 사려고 했는데 진열대에 보이지 않더라고요. 조금 답답한 마음에 직원에게 물었습니다. 케일이 어디 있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직원은 간단히 대답했죠.
신선 코너에 있을 겁니다. 직접 한번 찾아보세요.
그래서 신선 코너를 한참 뒤졌지만 여전히 케일이 보이지 않았어요. 점점 짜증이 밀려오던 순간 남편이 나섰습니다. 남편이 직원에게 차분하게 이렇게 말했어요.
케일을 찾기가 조금 어려운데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놀랍게도 직원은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어요.
제가 직접 찾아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직원은 저희와 함께 진열대를 둘러보며 직접 케일을 찾아주셨습니다. 그 순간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가 가진 힘을 실감했습니다. 내가 처음 했던 말도 틀린 건 아니었지만 상대방 입장에선 무례하게 들릴 수 있었던 거죠. 반면 남편의 말에는 존중과 배려가 담겨 있었고 그 덕분에 요청이 훨씬 부드럽게 받아들여졌습니다. 감사합니다라는 한마디는 단순한 단어 이상입니다. 그 말은 상대방에게 존중받는 느낌을 주고 부탁을 더 따뜻하게 전달하는 힘을 가지고 있어요. 그 힘은 듣는 사람뿐만 아니라 말하는 사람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단순한 부탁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담게 되는 거죠. 처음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저도 처음엔 이렇게 말하면 너무 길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하지만 한 번, 두 번 연습하다 보니 점점 자연스러워졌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주변 사람들이 훨씬 기분 좋게 반응해 주는 걸 보며 저 스스로 더 적극적으로 실천하고 싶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부탁할 일이 있을 때 그냥 이거 해줘라고 말하는 대신 시간 되실 때 이걸 도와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라고 말해보는 겁니다. 그 작은 변화가 대화의 분위기와 관계를 얼마나 긍정적으로 바꿀 수 있는지 직접 느껴보실 수 있을 거예요. 감사의 한마디, 여러분의 대화와 관계를 더 따뜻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세 번째 말투는 바로 긍정적 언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평소에 무심코 사용하는 부정적인 표현이 대화의 에너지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생각해 본 적 있으신가요? 저도 한동안 몰랐지만 얼마 전 수영센터에서 있었던 일이 이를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몇 주 전 저는 수영센터에서 새로운 강습을 시작했어요. 처음으로 참여하는 그룹 레슨이었고 강사님이 기본 동작을 시범 보이신 후 따라 해보라고 하셨죠. 저는 다른 분들보다 조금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아직 기본기가 부족했어요. 그런데 강사님이 설명하시는 동작이 생각보다 어려운 겁니다. 몇 번 해보다가 실패하자 무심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워서 도저히 못하겠어요. 왜 이렇게 복잡한 거예요? 제 말에 옆에서 연습하던 다른 회원이 조심스럽게 웃으며 말했어요.
저도 처음엔 어려웠는데 하다 보니 재미있더라고요. 도전이라고 생각하면 조금 더 즐겁게 할 수 있어요.
그 말이 의외로 제 마음에 확 와닿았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어렵다, 복잡하다가 아니라 도전이라는 단어를 쓰니까 기분이 완전히 달라지는 걸 느꼈어요. 그 순간 제가 내뱉은 부정적인 말이 제 자신뿐 아니라 주변 사람들에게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며칠 뒤 수영센터에서 또 다른 상황이 있었습니다. 강사님이 자유형 자세를 고쳐주신 후 조금 더 속도를 올려보라고 하셨죠. 그런데 제 자세를 지켜보던 강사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자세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런데 팔을 조금 더 크게 휘두르면 훨씬 더 잘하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그 말을 듣고 힘이 났습니다. 분명히 고칠 점을 지적하셨지만 부정적인 표현 없이 긍정적으로 말해주시니 오히려 더 열심히 하고 싶어졌어요. 그때 저는 긍정적인 언어가 얼마나 큰 동기를 줄 수 있는지 깨달았죠. 이후로 저는 의식적으로 제 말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힘들거나 어려운 상황에서 아, 진짜 못하겠다라고 말하곤 했는데, 이제는 이건 내가 도전할 수 있는 기회야 라고 생각하며 말하려고 노력했죠. 다른 회원들과 이야기할 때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예전에 누군가 실수를 하면 그걸 왜 그렇게 하셨어요?
라고 다소 날카롭게 물었다면 이제는 괜찮아요. 누구나 처음엔 그럴 수 있죠. 라고 말했어요. 그러자 상대방도 미소를 지으며 고마워하더라고요. 추운 날에도 제가 자주 하던 말이 있었습니다. 너무 춥다. 정말 싫다. 그런데 이제는 이렇게 말하려고 해요. 날씨가 차가워서 기분이 새롭네. 겨울 느낌 제대로 난다. 긍정적인 언어는 단순히 듣기 좋은 말 이상이에요. 그 말은 말하는 사람의 마음을 더 밝게 만들고 듣는 사람에게는 자신감을 줍니다. 강사님의 한마디, 그리고 다른 회원의 따뜻한 표현이 저에게 긍정의 힘을 가르쳐 준 것처럼요. 물론 처음엔 쉽지 않았습니다. 저도 오랜 습관이 있어서 부정적인 표현이 먼저 나올 때가 많았어요. 하지만 한 번, 두 번 의식적으로 연습하다 보니 점점 긍정적인 표현이 자연스럽게 입에 붙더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제 주변 사람들의 반응이 달라지는 걸 느끼며 더 많이 실천하고 싶어졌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실천해 보세요. 힘들 때, 아, 너무 어렵다라고 말하는 대신 이건 도전해 볼 만한 기회야 라고 말해 보세요. 추운 날 너무 춥다, 정말 싫다. 대신 겨울 공기가 상쾌하네 같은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그 작은 변화가 여러분과 주변 사람들의 기분, 나아가 관계까지도 바꿀 수 있을 겁니다. 긍정적인 언어는 단순한 말 이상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여러분의 말 속에 그 힘을 담아보세요. 대화가 한층 따뜻하고 활기차게 바뀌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번째 말투는 바로 구체적으로 칭찬하기예요. 우리가 흔히 수고했어 혹은 잘했어 라고 칭찬할 때 상대방이 정말로 우리의 진심을 느낄까요? 저도 이 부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는데 손주와의 대화를 통해 정말 중요한 깨달음을 얻게 됐습니다. 얼마 전 손주가 학교에서 그림 대회를 나갔다며 저에게 그림을 보여줬어요. 색연필로 그린 풍경화였는데 나름대로 열심히 그린 게 보였죠. 저는 별다른 생각 없이 잘 그렸네. 역시 우리 손주 최고야 라고 말했어요. 손주도 웃으며 고맙다고 했지만 표정에서 어딘가 만족스럽지 못한 느낌이 들었어요. 몇 주 뒤 손주가 또 다른 그림을 들고 왔습니다. 이번엔 마치 자랑이라도 하듯 활짝 웃으며 그림을 내밀더라고요. 저는 다시 칭찬하려고 했는데 문득 지난번 일이 떠올랐어요. 단순히 잘했다 고만 말하면 아이가 진짜 제 칭찬을 느낄 수 있을까 싶었죠. 그래서 이번엔 그림을 자세히 들여다보며 이야기했어요. 우와, 이 그림에서 나무 색깔이 정말 멋지다. 초록색이랑 갈색을 섞어서 그린 거지? 그리고 하늘도 파란색에 흰색을 섞어서 표현했구나. 이런 디테일 덕분에 그림이 훨씬 생동감 있어 보이는 것 같아. 그 말을 들은 손주의 눈이 반짝반짝 빛나는 게 보였어요.
할머니, 맞아요. 나무 색깔이 너무 단조로울까봐 초록에 갈색을 섞었어요. 선생님이 이렇게 하면 더 자연스러워 보인다고 해서 따라해봤어요.
순간 깨달았습니다. 단순히 잘했다라고 말했을 때와는 전혀 다른 반응이었어요. 구체적으로 아이의 노력을 칭찬하니 손주는 자신이 한 작은 시도와 노력을 제가 알아줬다는 사실에 크게 감동한 거였죠. 그 이후로 저는 칭찬할 때 더 구체적인 표현을 쓰려고 노력했어요. 며칠 전에는 손주가 요리를 배운다며 간단한 쿠키를 구워서 가져왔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맛있다, 잘 만들었네 라고 했을 텐데 이번에는 이렇게 말했어요. 와, 쿠키가 정말 바삭하고 맛있네. 이게 버터를 잘 섞어서 그런 거지? 그리고 초콜릿칩이 너무 잘 어울린다. 진짜 고급스러운 맛이야. 손주는 얼굴이 빨개지면서도 뿌듯해하며 말했어요.
할머니, 저 진짜 버터랑 초콜릿 칩 양을 신경 써서 만들었어요. 맛있다고 해줘서 너무 좋아요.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구체적인 칭찬이 단순한 잘했어 라는 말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칭찬하면 상대방은 자신이 한 노력이 인정받았다고 느끼고 그로 인해 더 큰 동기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칭찬하는 사람과 듣는 사람 사이의 관계도 훨씬 돈독해질 수 있어요. 물론 처음엔 쉽지 않았습니다. 맛있다, 잘했어 같은 익숙한 표현 대신 구체적인 표현을 찾는 게 생각보다 어렵더라고요. 하지만 조금만 더 관찰하고 상대방이 무엇에 집중했는지, 어떤 노력을 했는지 신경 쓰다 보니 자연스럽게 구체적인 칭찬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구체적인 칭찬은 상대방의 노력을 알아보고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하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오늘부터 그 힘을 직접 경험해 보시길 바랍니다. 다섯 번째 말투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 표현하기입니다.
우리는 대화를 할 때 종종 상대방의 입장보다는 자신의 감정이나 상황에만 집중할 때가 많죠. 저도 얼마 전까지 그랬는데 자식과 배우자와의 일상 속에서 큰 깨달음을 얻었던 경험이 있습니다. 얼마 전 주말이었어요. 온 가족이 모두 모여 오랜만에 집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어요. 오랜만에 다 같이 모이는 자리라 기대가 컸습니다. 저는 저녁 준비를 하며 막내 아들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약속 시간이 한참 지나도 오지 않는 겁니다. 다른 가족들과 함께 계속 시간을 보냈지만 점점 짜증이 밀려왔어요. 아들이 결국 도착했을 때 저는 그 순간 참지 못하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이렇게 늦었어? 다들 기다렸잖아. 약속했으면 좀 시간을 지켜야지.
아들은 미안하다며 조용히 앉았지만 표정이 밝지 않았어요. 그날 분위기는 어색하게 흘러갔고 저는 속으로 그래도 할 말은 해야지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모임이 끝난 뒤 아들이 저를 따로 찾아와 조심스럽게 이야기했어요. 엄마, 오늘 일이 많아서 야근하고 바로 온 거예요. 사실 오려고 엄청 서둘렀는데 이런 말을 들으니까 좀 서운했어요. 그 말을 듣는데 가슴이 찡했어요. 아들은 저녁 자리에 참석하려고 최선을 다했는데 저는 그의 입장을 조금도 헤아리지 않고 비난부터 했던 겁니다. 만약 제가 그 순간 조금 더 공감하는 말투를 썼다면 어땠을까 생각하게 됐어요. 오늘 정말 바빴구나. 힘들었을 텐데 와줘서 고마워. 만약 이렇게 말했다면 대화의 분위기는 훨씬 부드럽고 따뜻했을 겁니다. 며칠 뒤 비슷한 일이 또 있었습니다. 이번엔 주말 아침 주방에 들어갔는데 설거지가 쌓여 있는 걸 보고 짜증이 났어요. 남편에게 바로 물었습니다. 설거지 왜 안 했어? 이렇게 쌓아두면 내가 다 해야 하잖아. 남편은 피곤한 얼굴로 대답했죠.
어제 정말 피곤해서 그냥 잠들었어. 미안해.
그 말을 들으니 문득 아들과의 일이 떠올랐습니다. 왜 나는 항상 상대방의 입장을 먼저 생각하지 않고 지적부터 했을까? 그래서 그날 설거지를 하며 남편과 대화를 다시 시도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번엔 이렇게 말했죠. 어제 정말 많이 피곤했나 보네. 내가 조금 더 신경 써줄 걸 그랬어. 다음엔 같이 하자. 남편의 반응은 놀랍도록 달랐습니다.
맞아.
어제 힘들었어. 하지만 내가 이렇게 말해주니까 정말 고마워. 설거지는 내가 할게. 다음엔 더 신경 쓸게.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상대방의 입장을 헤아리는 공감의 한마디가 대화의 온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다는 거요. 왜 이렇게 늦었어? 대신 오늘 정말 바빴구나. 힘들었을 텐데 와줘서 고마워. 왜 설거지를 안 했어? 대신 어제 피곤했지. 내가 좀 더 도울 걸 그랬어. 이런 말들이 상대방을 배려하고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어요. 물론 처음엔 저도 쉽지 않았습니다. 습관처럼 하던 지적과 비난을 멈추고 공감의 말로 바꾸는 게 어색했어요. 하지만 조금씩 노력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상황을 먼저 생각하게 되고 그에 맞는 표현이 떠오르더라고요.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과 대화할 때 그들의 입장에서 상황을 이해하려고 노력해 보세요. 작은 공감의 말 한마디가 대화의 긴장감을 완화하고 서로에게 더 큰 신뢰와 친밀감을 줄 수 있을 겁니다. 오늘부터 공감의 힘을 대화 속에 담아보세요. 여러분의 관계가 훨씬 따뜻하고 깊어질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5가지 말투의 변화를 이야기하며 우리가 평소 사용하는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살펴봤습니다. 한 가지씩 되짚어보면 때문에를 덕분에로 바꾸는 작은 변화, 부탁의 끝에 감사합니다를 더하는 말투, 부정적 표현 대신 긍정적 언어를 사용하는 연습, 막연한 칭찬이 아닌 구체적이고 진심 어린 칭찬, 그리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하는 표현까지. 이 모든 방법은 단순히 말의 기술을 넘어 우리의 태도와 마음을 반영합니다. 결국 예쁘게 말하는 기술은 진심에서 비롯되고 이는 상대방의 마음을 여는 핵심이라는 걸 알게 되었죠. 토마스 에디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언어는 당신이 그리는 미래의 청사진이다. 우리가 사용하는 말이 단순히 소통의 도구를 넘어 우리의 관계와 삶의 방향을 결정짓는 중요한 도구라는 뜻이 아닐까요? 무심코 던진 말 한마디가 상대방에게 상처를 줄 수도 있고 반대로 따뜻한 위로가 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최근 이 5가지 말투를 실천하면서 많은 변화를 느꼈습니다. 예전에는 지적과 비난 섞인 말이 대화의 중심이었다면 이제는 상대방을 이해하고 존중하려는 말투로 관계가 훨씬 부드러워졌습니다. 특히 가족들과의 대화에서 작은 변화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매일 깨닫고 있어요. 여러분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요? 너 때문에 대신 덕분에를 말하고 부탁 끝에 감사합니다를 붙여보세요. 부정적인 표현 대신 긍정적인 언어를 선택하고 막연한 칭찬 대신 상대방의 노력을 인정하는 구체적인 칭찬을 해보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상대방의 입장에서 공감하며 대화를 시작해 보세요. 이 5가지 방법은 단순히 좋은 말투의 팁을 넘어 우리의 관계와 삶을 더 풍요롭고 따뜻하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진심을 담아 표현하는 습관을 가지는 것입니다. 그 진심은 말투를 통해 상대방에게 전달되고 그로 인해 대화와 관계의 온도가 달라질 겁니다. 작은 말투 변화가 여러분의 인간관계와 삶에 놀라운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해 보세요. 한 번의 시도만으로도 분명한 변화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주변 사람들과도 공유해 보세요. 함께 나누는 말의 변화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거예요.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